오늘 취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좀 목이 안 좋아서 소리가 좀 고르지 못한 거 양해 바랍니다. 저희가 지역회의도 하고 시민들과의 대화를 여러 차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언론인과의 대화는 그 일환으로 진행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저희가 사회단체나 어떤 특정 단체들하고 대화를 진행했는데 언론인들하고의 간담회가 없어서 언론인들과의 대화를 좀 정례화하자 이런 취지에서 진행됐고요. 제가 한 거에 대한 설명은 질의응답을 하면서 답변을 드리는 것이 좀 더 맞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자유분방하게 질의를 하시면 제가 그 답변하는 과정에서 뭐 정책이나 이런 것도 답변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그 시민과의 대화에서 불통이라고 하는 부분은 저는 충분히 감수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요. 제가 이제 민주당에서 정치 생활한 지가 23년째입니다. 근데 기존의 정치를 좀 바꿔보겠다는 게 제 생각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요. 국회의원이나 시장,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불통이라는 소리를 안 들으려고 하면 되게 쉽습니다. 기존에 만나던 사람들을 만나주면 되는 겁니다. 사회단체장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여기 지금 기자님들이 아, 서철모 시장은 불통이다 이런 얘기를 들으셨는데 이 불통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누군지 한번 차분히 생각해 보세요. 나한테 서철모 시장은 불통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과연 누구인가? 그분들이 사회단체장이나 지역의 오피니언 리더격에 있었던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이나 국회의원 정도 이상 되는 정치인이 1년간 상대방의 말을 3분 이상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될까 하면 200명을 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1년, 2년 지나면 이 폭이 바뀝니다. 왜냐면 처음에는 시장 됐다고 쓴소리도 하신 분이 1년 지나면 서철모 시장이 그분을 만나서 쓴소리를 듣기 싫어해요. 그럼 그분은 빠져나가죠.
그러면 한 2, 3년 시장을 하면요, 저한테 좋은 소리만 하는 분만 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지역회의를 1년에 72번 합니다. 그리고 이런 간담회를 한 130번 해요. 그러면 200번 정도 하거든요. 저는 화성에 이렇게 많은 기자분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역회의를 하거나 시의 가장 큰 사항은 시장의 행동입니다. 시장이 뭐라고, 시장이 무슨 생각하고, 시장이 어디 가고. 근데 제가 행동할 때 기자분들이 두세 분 이상 있는 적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오늘 엄청나게 많이 오시잖아요. 저한테 지금 어떤 분이 질의할지 모릅니다. 아무나 질의할 수 있는 권리가 있잖아요. 지역회의나 제가 간담회는 제가 평상시 만날 수 없던 분들이 저한테 항상 요구를 하고 질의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근데 그럴 때 제가 어떤 특정인들하고 간담회를 하면 어느 특정한 부분, 저를 만날 수 있는 분은 이런 간담회 자리가 싫겠죠. 왜? 자기들의 의견만 전달하고 싶으니까. 그거를 바꾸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1년, 2년, 3년 지나면 제가 금년에 200회 하고 내년에 200회 설정할지 모르겠지만 200회가 솔직히 해보니까 엄청 무리가 있습니다. 왜냐면 2시간씩 200회를 한다는 거는 주말 빼고 휴가 빼고 거의 매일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또 하나의 문제가 이게 2시간 와서 되는 게 아니고요. 제 나름대로 이 2시간을 위해서 준비를 최소한 몇 시간을 해야 됩니다. 그 과정에서 오는 문제가, 그러니까 불통이라는 거에서는 제가 받아들이면 되는 거고요. 제가 200회를 하면 그분들이 50명씩만 해도 10,000명하고 제가 상의하고 중복이 있다 해도 최소한 3,000명 이상하고 제가 1년에 한 번씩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원하면 저 언제든지 만날 수 있고요. 대상자를 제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손을 들고 먼저 드는 분은 사회자가 지명해서 오늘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어떠한 질문이든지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겁니다. 질문에 대한 내용도 제한하지 않았죠. 오늘도요. 어떠한 질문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사회적 약자들은 그렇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코스타리카를 갔다 왔습니다. 거기가 국민소득이 12,000불이에요. 화성은요, 지금 GRDP가 1인당 7만 불이 넘습니다. 그런 나라 6배가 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화성 사람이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더불어 산다고 생각을 할까? 있는 사람들이 쟁취하고 없는 사람은 계속 없는 시스템인 겁니다. 아마 언론도 비슷한 상황에 놓여져 있을 겁니다. 거기에서 저는 이제 화성시가 함께 사는 바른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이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화성이 우리가 재정자립도 1위, 가장 젊은 도시 1위, 경쟁력 1위, 이런 도시에서 이제는 함께 사는 도시 1위, 약자를 생각하는 1위 도시, 환경을 생각하는 1도시, 이거로 패러다임을 좀 전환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예전에는 의식주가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하면 그 당시에는 의식주였기 때문에, 왜? 그 당시엔 그게 생각할 수 있는 한계였다고 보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저는 의식주 플러스 정보와 이동이라고 봅니다. 그 정보와 이동이, 이제 정보는 대부분 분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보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는 서민들한테 필요한 건 이동권이에요. 이런 이동권을 좀 화성에 갖춰주자. 근데 저희가 다른 데에 비해서 상당히 적은 돈을 써왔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한 15% 자부담금을 가졌는데 저희 도시보다 못한 도시도 보통 20%, 18%, 23% 이 정도 자부담을 부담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 임기 중에 25%까지 끌어올리겠다. 그러면은 빈차도 다닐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는 어느 게 화성시의 미래를 제시할 수 있는 사회인가, 이게 약자와 함께 할 수 있는 공존의 사회라고 생각한 거고요. 좀 아까 말씀하신 일반 주민 민원처럼 말씀하신 제가 되게 감명받았던, 학생 한 명이 비를 맞고 있었다, 이런 부분은 제가 아직 구석구석 못 살폈는데 좀 더 살펴서 그런 부분에 보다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가지 질문에서요. 우선 다른 도시와의 차이를 얘기했는데 다른 도시는 뭐 적게는 조금 했고 많게 많이 하셨다고 했는데 우선적으로 기본적으로 안 한 건 제 지침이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저는 다른 시장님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다른 시장님은 얼마나 오래전부터 출마를 준비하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시장을 출마하겠다 막연한 생각은 오래전에 했지만 시장 본격적인 출마 준비를 불과 6개월 했습니다. 그게 대한민국의 현실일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수많은 공약을 내고 현실적으로 그럽니다. 그러면서 그분들이 마치 행정에 대한 모든 준비를 하는 것처럼 하는데 저는 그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시장이 되고 제가 제안한 게 나는 내 공약을 백지화하겠다. 그리고 시민들의 공약을 다시 모으겠다. 그리고 다른 시의원, 도의원, 국회의원들이 낸 공약 중에서 제가 받아들일 걸 받아들이겠다. 이런 과정이 3, 4개월쯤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른 분들이 생각하는 게 얼마나 다른가. 이 과정을 통해서 진짜 시민들한테 서철모가 주장했던 공약이 아니고 시민들이 진짜 행복할 수 있는 공약은 뭔가, 그 공약을 준비하는 과정이 1년 걸리셨다고 보면 됩니다.
그 이유가 기자간담회를 해서 막연하게 질의를 하고 제가 준비가 되지 않잖아요. 그럼 제 주장만 하게 돼 있습니다. 또 하나는 그 간담회가 과연 시에 도움이 되나 시민들한테 이게 과연 소통인가 홍보인가에 대한 부분이 하나 있는 겁니다. 그 부분에서 시장을 알리기 위한 홍보 부분은 일단 1년간 안 하는 게 좋겠다. 이러한 기본적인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이었고요. 지금 하는 건 홍보라고 생각하시면 홍보라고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하나는 제가 체육인과의 간담회 아니면 문화예술인과의 간담회 이러한 간담회의 한 파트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홍보실이 아까 인원이 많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줄일 생각은 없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화성시에는 인원을 보강할 계획입니다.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요. 화성시는 이번에 추경안까지 다 편성하면 예산이 한 3조가 넘어갈 겁니다. 금년에요. 근데 대한민국이라는 정책에는 잘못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왜? 위에서 정해놓고 누구나 똑같은 옷을 입으라고 합니다. 저희 지방자치가 시작한 지가 25년이 지났는데요. 25년 전에 만들어 놓은 옷을 지금 서철모 시장이 입기를 바라고 있는 게 대한민국입니다. 현재요. 그건 어떠한 문제가 있냐면요. 화성시 예산이 3조가 되는데 저희 인건비 예산이 한 1,800억 정도 됩니다. 화성시 공무원들이 다른 데보다 못한다는 얘기를 듣는 것 중에 하나가요. 위에 행정상의 문제가 있어서 그래요. 다른 데는 공무원 하나당 1억을 쓴다면 저희는 공무원 한 명당 예를 들면 3억, 4억을 써야 됩니다. 다른 데는 1억을 쓰기 위해서 5천만 원짜리 사업 두 개를 만들면은 이분들은 이 두 개의 애정과 관심과 계속 둘러보게 됩니다. 그리고 잘못되면 내년에 더 잘된 정책을 하려고 계속 바꿔나갑니다. 하지만 화성시는 4억을 한다면 8개의 사업을 하니까 사업을 만들고 지나고 만들고 지나가기도 버거운 겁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할까 해서 공무원 수를 늘려달라 해도 위에서 안 해줍니다. 그래서 현행 법 테두리를 벗어나서 시장의 권한을 이용해서 저는 시간 선택제고 기간제를 훨씬 더 늘려야 된다. 저희가 공무원 인건비를 200억을 더 쓰면 1,800억에서 2,000억을 쓴다면 전 예산을 2,000억 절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원을 더 이상 늘리는 방향으로 갈 생각이지 어디 특정한 걸 줄이려고 하는 생각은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 행안부 장관도 만나고 총리님도 만나는데 거기에서도 화성의 특수성을 계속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234명당 공무원 하나인데 수원 같으면 240명당 한 명이에요. 위에서는 똑같은 옷을 만들어서 다른 데는 240명인데도 잘하지 않냐 이런 주장을 펴고 있는 겁니다. 행안부도 그렇고 다른 정부 부처도 그렇고요. 근데 화성에, 수원에는 바다도 없죠. 농업도 우리보다 작죠. 축산업도 없죠. 이러한 속성이 다 다른 거예요. 이게 자치분권을 보다 강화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른 부족한데도 끊임없이 더 사람을 뽑아라. 최종 책임은 시장이시더라도 시간 선택제든 계약제든 뽑을 수 있는 데까지 뽑아라. 이게 기본 방식입니다. 그리고 홍보팀도 저는 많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기가 다 언론사이기 때문에 저희가 홍보를 하기에 부당한 게 있으면 기사로 쓰시면 됩니다. 아, 화성시장은 28명을 써서 이러이러 안 좋은데 많이 낭비하더라. 이걸 기사화하시는 힘을 갖고 계신 분들이에요. 여기 분들은. 그러면 제가 반성할 부분은 반성하고 가장 강력한 부분이 언론 아닙니까? 여기서 쓰셔서 그걸 바로잡게 할 수 있는 힘이 있으십니다. 두 번째 거부터 답을 드리면요. 지역회의는 제가 시장이 된 가치와도 되게 비슷합니다. 그건 뭐냐면 왜 자치분권, 자치분권 얘기를 하냐고 하면요. 이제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한 명의 리더가 시를 이끌어갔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요. 정보의 독점에 있었습니다. 정보의 독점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어떤 행위를 했을 때, 정치적인 행위를 했을 때 그게 우상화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제는 그게 불가능합니다. 제가 하는 일거수일투족이 다른 사람의 SNS 등을 통해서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전부 실시간으로 나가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패러다임을 바꿔줘야 됩니다. 자치분권을 하는 이유가 좀 아까 제가 몸에 맞지 않은 옷이라는 표현을 했지 않습니까? 예전엔 국가에서 똑같은 통제 방식으로 시군별로 해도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시군의 특성이 너무 다른 거예요. 그것처럼 이제 시민들이 너무 똑똑하십니다. 그러면 시민이 똑똑하다는 걸 인정을 해야 돼요. 그러면 앞으로 화성시가 가야 될 방향, 대한민국이 가야 될 방향은 시민들과 함께하는 거버넌스입니다. 근데 이 거버넌스에서 왜 지역회의를 중시하냐고 하시냐면 의회가 있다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의회는 의회로서 존중을 해야 돼요. 근데 다른 부분이요. 저희 화성시 예를 들면요. 화성시가 21명의 한 분의 의원이 계십니다. 한 분은 의장이세요. 나머지 20분이 4개의 상임위로 나눠져 있습니다. 한 상임위에 5분씩 계십니다. 제가 있는 남양, 이 남양에 소속된 의원이 2분이신데요. 한 분은 의장님이십니다. 그럼 한 분만 나가 계세요. 4개의 상임위 중에서 한 개의 상임위에만 이분이 들어가 계세요. 3개의 상임위에는 남양을 대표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현재요. 근데 우리 기자님들이야 다 아시겠지만 의회에서 상임위에서 통과된 게 본회의에서 부결되는 걸 보신 적이 있나요? 대표성이 결여되고 있는 겁니다. 심각하게 대표성이 왜곡되고 있는 거예요. 뽑은 대표성이 왜곡되고 있는 게 아니고요. 뽑아놓으신 분의 활동의 영역이 대표성을 왜곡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의회 구조를 갖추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남양이나 이쪽의 비봉이나 마도송산 서신의 거를 여기 계신 의원님이 들으셔도 본인 상임위가 아니면 거기에 전달하는 구조가 없는 거랑 같은 겁니다. 현재 상황이요.
그러면 그분들은 그 의원님을 우리를 대변하라고 뽑았는데 그분은 상임위에 가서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전혀 없어요. 그럼 본회의에서 한 번도 토론한 적이 1년 동안 한 번도 없습니다. 상임위 결정난 거를 우리는 다릅니다라고 주장하는 의원이 한 분도 안 계세요. 이러기 때문에 이 대표성 왜곡을 거버넌스로 가는 게 뭐냐, 그게 전 지역회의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200번 할 시간 동안 언론인들 이렇게 많이 세 그룹으로 나서 간담회하고 뭐 오피니언 리더, 뭐 화성시에서 한 2,000분이다 이렇게 간담회하면 저 다 좋다고 하시겠죠. 하지만 그거는 시민들의 뜻을 심각하게 왜곡시킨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서 지역회의나 간담회를 좀 많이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지금 요번에 의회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이거를 조례화해야 되지 않냐. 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봐요. 왜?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이 지역회의가요, 어떠한 시간이 가면은 지금하고 양상이 달라질 겁니다. 처음에 그분들은 본인의 민원을 내야겠다는 이러한 거 하나로만 모여있는 거예요. 근데 벌써 빨리 하면 8번째 했습니다. 그러면서 의식이 조금 조금씩 변한다고 저는 느껴져요. 아마 다른 기자님들이 거기 와보시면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내용이 달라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분들이 이제 내가 내 마을을 위해서 해야 되겠구나 생각이 점점 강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회의는 무엇보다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게 어느 의원님이 얘기했지만 먼저 200명이었는데 지금 30명밖에 안 되잖냐. 당연한 겁니다. 대한민국 이렇게 남의 일에 적극적인 사회가 아니에요. 본인한테 이득이 오지 않는 건데. 근데 그나마 한 권역당 20, 30분씩이라도 나를 희생해서 마을을 생각하는 분이 나온다면 저는 화성이 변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진정한 왜 1년 동안 안 했냐, 그것도 이런 겁니다. 어느 정도 성과가 싹이 보이면 얘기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 전에 만났어야 제가 뭘 하겠다는 포부 얘기밖에 안 돼요. 근데 저는 제가 시장으로서 항상 하는 게 제가 거창한 걸 내는 걸 별로 싫어합니다. 거창한 건 어길 확률이 많아요. 시의원, 도의원, 시장 공약을 한번 쫙 살펴보세요. 제 공약이 가장 별 볼 일 없을 겁니다. 어느 분은 대통령이 돼야만 낼 수 있는 공약을 시의원분들이 내고 계세요. 시민들은 거기 속고 있는 겁니다, 현실이요. 그러니까 신뢰를 보여줘야 되는 거죠. 그 신뢰를 보여주는 시간이 필요했다고 생각하면 정확한 답일 겁니다.